구월 십팔일 제주도 아무로 하우스에서 구녀성의 바람소리 전합니다. 세상에 내어놓는 새로운 발걸음이라. 발걸음은 힘차게 나아간다. 신의 목소리와 신의 발걸음이라. 신의 발걸음으로 이곳에 펼쳐지는 것이라. 마음으로 다가서니 그들의 마음에 행복과 새로운 깨어남이라. 새로운 위로를 받는 발걸음이라. 내 걸음은 거룩하며 내 거룩함은 깨어나는 발걸음이라. 깨어나서 나를 보게 되고 나를 깨어나주고 나를 이해한다. 그 이해함은 세상을 다시 보게 하는 마음이요, 세상을 다시 용서하며 다시 껴안아준다. 내 안에 묶여있던 비열함, 배신, 그것은 나를 묶어 놓았다. 이제 새롭게 나는 사랑으로 그것을 놓아버린다. 나는 사랑으로 승화되었다. 사랑으로 모든 것을 놓았으니 이곳은 나에게 새로운 것을 만들어준 땅이라. 나에게 순결한 삶을 내어준 곳이라. 나의 삶이 이렇게 새롭게 되었다. 새롭게 된 땅에서 나는 그분과 함께 있는 새로운 신의 눈을 가졌도다. 신의 마음을 가졌도다. 그분이 마음이 나에게 있으니, 그분이 나를 깨워주었으니, 그분의 눈을 보게 하였으니, 그분을 보는 이 마음은 신을 보는 눈이요 신의 마음이라. 그분과 함께 있는 나의 양심이 다시 일깨워졌다. 나는 새롭게 나를 바라보는 힘을 가지게 되었다. 우렁찬 힘이며 강한 힘이며 살아있는 생동감이라. 살아있는 생동감 속에서 나의 느낌, 나의 손의 힘을 보게 된다. 나의 목소리에 강한 힘, 사랑의 힘을 느끼게 되어 이 세상을 살아나간다. 사랑을 전하는 목소리요, 사랑을 전하는 손이라. 그 속에서 피어나는 한 떨기 꽃을 보게 되리라. 빛의 꽃이요, 세상을 빛나게 하는 꽃이라. 그 향기가 이 땅을 맑게 하리라. 밝게 하리라. 세상의 정감을 이루게 하리라. 자비로운 마음으로 서로가 인정하며 교감하게 되리라. 교감 속에 상생이라. 이곳은 상생의 땅이라. 새로운 분이 이 땅에 나셔서 그렇게 전해주신다. 평화의 땅을, 평화의 힘을 가꿀 수 있는 너 자신을 바라보아라. 너는 이제 깨어났도다. 함께 있도다. 함께 있는 마음속에 거룩함이 가득하도다.